네, 안녕하세요. 로미오입니다. 나일강입니다. 아침부터 저렇게 부지런히 움직이는 사람도 있네요. 지금 일곱 시 십 분밖에 안 됐거든요. 버스를 타고 아부심벨을 가서 도대체 어떤 곳이길래 우리나라 교과서에도 실린 곳이거든요. 한번 가서 직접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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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알았어. 아부심벨 투어로 해서 가는 거는 사백오십 파운드예요. 개인적으로 가서 버스 타는 거는 가는 게 백 파운드, 오는 것도 뭐 백 파운드라고 생각하면은 금액적으로는 그렇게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별로 이렇게 고민 안 하고 아예 투어 해야지, 다 같이 놀러 가는 그런 분위기로 그룹에 껴서 갈까 했는데 안 됐죠. 그게 혼자 가게 생겼습니다. Do you know how much? Two pound. Two pound, okay. 아, 오케이. 아, 제가 깜짝 놀란 게 구글맵에서 십이 분으로 나왔거든요. 근데 걸어서 십이 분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차 타고 십이 분이야. 오, 씨발, 깜짝 놀라가지고. 여러분, 이게 투어가 훨씬 편합니다. 투어는 이제 숙소 앞까지 버스가 오거든요. 아,
Uh, take your ticket.
What?
You stay at there to the, your bus.
Yeah.
Okay.
Okay.
Do you need anything? I will go.
Ah, that's fine. I need your name. What's your name?
Uh, Hussam.
Hasef. Thank you.
You are welcome.
Have a nice day. Take a good exam. One ticket, 아부심벨.
eight o'clock.
eight o'clock, yeah. 침투력. <laughs> I'm very good.
How are you?
How are you?
Oh, I'm very good.
<laughs> I'm going to 아부심벨 today.
إن شاء الله.
You're going to 아부심벨?
Yeah.
아부심벨?
Abu Simbel, huh?
Today?
Today, huh?
아부심벨.
Abu Simbel, huh?
와!
Mm.
아부심벨? 오, everyone. <laughs> 어, 이거구나. 아부심벨 가는 버스는 여덟 시에 딱 하나만 운영한다고 합니다. 아부심벨.
Abu Simbel, yes.
But um, I want to go to toilet. Wait for me, please. <laughs> 버스 타기 전에 화장실이 제일 중요해요. 화장실. 오호, yes. I go there. Come back. Okay. <laughs> 이렇게 어필을 해줘야 돼. 또 이상하게 생긴 아시아인 이러면서 어디 있는 거야 이러면서 안 가지. 딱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게 보이네. 이거 엄청 맛있어. 응? 이름이 뭐였지? 아, 마라반. 어, 삼 분 남았어. <laughs> 와, 이거 진짜 맛있네. 야, 하나 더 살걸. 야, 이 더러운 거 말고. 먹을 것도 먹어가지고 배도 좀 채, 채웠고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지만은 가보겠습니다. 우와, 사막입니다. 야, <laughs> 이집트가 구십 퍼센트인가 구십오 퍼센트가 사막이래요. 사막, 바다 이런 게 있어서 외부의 침략을 받지 않기 좋은 위치에 있었고, 또 나일강이 있잖아요. 그 나일강에 의한 풍요로움 때문에 고대 이집트 문명이 엄청 엄청 발달한 거예요. 아, 딱 거기 앞에서 세워주는 게 아니구나. 아부심벨 Temple.
Ah, yes, come, come. حاتم كمين هذا كمين.
How much?
Any money? How, how many money you have?
Any money는 뭐야?
Any money? Okay, twenty Egyptian. You want it or no?
아?
twenty.
ten, how about ten?
No.
<laughs> Let's go!
عم يوسف نور يا يوسف والله.
아부심벨!
어, that's fine, that's fine, that's fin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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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투어로 가는 게 확실히 편합니다. 투어로 가면 딱 앞에 떨궈줄 거 아니야. 재미는 더 있습니다. 아부심벨! 아부심벨! 예. 어. 그냥 걸어가? 걸어가라고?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걸어가서 십 분입니다. 십 분. 이제 탈 필요 없어. 어? Free? Why?
I am Nubian, Remes. My sister, sister in, in Korean school.
Oh, really? Your sister studying in Korea?
Really? Yes.
Policeman. 아부심벨! <laughs> 진짜 공짜로 태워주네?
Simple! Policeman. Ah, simple.
아, 되게 한적하고 좋다. 이런 뭐야, 야자수도 있고 뭔가 휴양지 온 느낌이 나네요. 저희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래도 이런 거 좀 읽고 들어가 봐야지. Original site of 아부심벨 temple이네. 아부심벨이 원래 여기 있었어요. 근데 여기에 댐 건설을 해가지고 이 아부심벨이 수몰 위기에 놓여진 거죠. 근데 이집트 정부는 아 몰라, 이거 돈 많이 들었어, 이거 포기할래 이러고 그냥 놔뒀다고 해요. 근데 유네스코가 아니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 이거 유적지 너무 아깝다 이래가지고 여기 있는 거를 조각조각 조각 내가지고 여기로 옮긴 거예요. 여기 들어오길 잘했다 이렇게 있었어요. 원래 이게 오리지널. 근데 이게 위기에 처한 거지. 이거를 새로 건설한 거지. 이렇게 재밌네. 바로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여기 딱 바로 나오네. 야, 비싸다 비싸다. 아이고. How much?
two seventy-five one adult.
I'm student.
Have a card student?
I don't have a card. <laughs>
Sorry.
You're Egyptian?
Yes.
How much for you? thirty pound?
Yes.
Me. Oh, that's fine, that's fine. That's fine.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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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s fine.
سكينة.
됐긴 해?
اه دي دي دي
아, 이거, 이거.
سكينة.
이거 그건데? This is motor, uh, bicycle, bicycle.
اه ال bicycle.
Yeah, yeah.
Okay okay.
From Korea, actually. <laughs>
كوريا Southern ولا اسمها ايه سوري ها North Korea.
North Korea. North Korea. Yeah, yeah. 김정은! 김정은! North Korea.
Okay.
Yeah, yeah. شكرا! 들어왔습니다. 여유롭게 둘러보겠습니다. 이거는 나세르호라고 댐 때문에 이렇게 호가 조성이 된 거예요. 야, 저기 딱 보이고 진짜 거대하다. 진짜 사람이 없어요, 별로. 이게 다 와, 진짜 크다. 야, 이거 가까이서 보니까 진짜 크네요. 이게 저 두 번째 저 조각상 머리가 떨어진 거거든요. 이거 머리잖아요. 이거 진짜 크다. 봐봐요. 귀, 귀, 귀. 여기 귀에서 귀까지가 이 미터, 삼 미터 될 것 같은데요? 멀리서 볼 때는 크지만 이게 이 미터일 거라고는 그렇게 보이진 않거든요, 멀리서 보면. 근데 떨어져 있는 머리 보니까 진짜 크네. 제가 나름 유적지 보고 온다고 유튜브도 보고 네이버도 검색하고 많이 이렇게 검색하고 했는데 잘 설명은 못 드리겠어요. 그냥 즐기겠습니다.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게 조각을 낸 건가? 옮기려고? 그런 것 같아. 천 개가 넘게 블록으로 쪼갰다고 하는데 당연히 보이겠지. 이 아부심벨 대신전이 기원전 천이백사십사 년에 지어진 거래요. 우리나라 석굴암이 칠백오십일 년에 지어졌다고 합니다. 그런 거 생각하면은 진짜 너무 대단한 거지. 아, 뭔가 좀 기분이 이상해요, 뭔가. 이런 건 봐봐야겠다. 어, 와. 이거 봐봐요. 와, 이거 진짜 정교하다. 람세스 이 세가 이집트를 통치를 제일 오래 한 파라오 중에 하나고, 과시욕이 많아가지고 이런저런 유적지를 엄청 많이 지었대요. 그래서 이집트의 반 이상의 유적은 람세스 이 세가 만든 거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이집트 유네스코에 진짜 고마워해야겠다. 이런 거를 이렇게 지켜주고 이걸로 관광 수익도 엄청 얻을 거 아니에요. 직접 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되게 상태가 좋아요. 발견되기 전까지 모래 속에 파묻혀 있어가지고 보존 상태가 좋은 거죠. 아, 이게 그거구나.
Yeah.
I know about this one. <laughs>
Okay, so you tell me actually.
아, twice in a year, the sunshine come through to shine.
Yeah, exactly.
The left one, God of the dark. So he couldn't get the sunshine, but then the other three can get the sunshine twice in a year.
Mhm.
Is it right?
Yes, but it refers to the day that he was born in and the day he was uh, he was crowned with uh, with ruling Egypt. He just uh, changed and moved the space, so it became like on twenty-two and the twenty-two instead of twenty-one and twenty.
음, 음, 음. 음. 햇빛이 요 굴로 들어와가지고 이 람세스 왕과 이 신들을 비춘다고 해요. 근데 그 옛날 옛날 옛날에 어떻게 그 천문학을 예상을 해가지고 태양이 이쪽으로 비치게 그렇게 지었는지 그게 정말 대단하다는 거죠. 람세스가 본인이 이제 자신을 이제 신처럼 생각을 해가지고 항상 신들과 함께 같이 있게 함으로써 왕권을 과시한 거죠.
사람 많을 때 오지 말라고 한 이유를 알겠다. 사진을 아예 못 찍을 정도라고 얘기를 하는데. What's that?
May I, I will sell it actually. <laughs>
It looks like key.
Yes, it's the key actually of the temple.
<laughs> Do you know the Teletubby?
It's a country or something?
아, 텔레토비. 아, 검색 안 된다. 인터넷이 안 된다. 토비 나나 빠. 이게 람세스를 위한 신전, 대신전이고, 저기 람세스가 제일 좋아했던 부인의 신전, 소신전이라고 불리는데, 소신전 네페르타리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왜 이렇게 조용해? 여기서 사진 찍는 게 좋네. 이 친구들 엄청 사진 찍어 진짜. 이분이 네페르타리인가? 맞나? 그래서 이 왕비를 위해서 이런 거를 지어주고. 아, 점심 먹어야겠어. 너무 배고파. 쓰러질 것 같아. 아, 이거 보기 좋... 와, 이게 얼마지? 육십오네. 이게 나왔습니다. 설마 이게 다른 아니겠지? 와, 치킨도 나온다. 음, 진짜 맛있다. 토마토 베이스 스튜네 이건. 음, 치킨도 갖고 왔어. 여기 맛집이네. 이거 걸레빵이라고 부르더라고요. 원래 명칭이 에이씨인가? 이거 뭐야? Name? 쏨파. 왜 one hundred? Why, why? Why one hundred 이지?
Minimum charge extra.
어?
Minimum charge extra.
Minimum charge extra? What do you mean? sixty-five, right? sixty-five. No one hundred, right?
What?
sixty-five, right?
fifty-five.
sixty-five.
Okay. seventy-five.
Menu, menu.
Menu. Yeah, yeah.
This one?
This this sixteen pound.
Yeah?
Six, sixty pound.
sixty.
sixty, yeah.
sixty-five. But why, why one hundred?
Yeah, yeah. forty-one, fourteen for extra. Minimum charge for guest.
Why? Why? For guest.
Welcome. Yeah, yeah.
No, no, why? No.
No, why?
sixty-five.
Just sixty. No, no minimum charge.
sixty-five, right? Huh?
No minimum charge.
No minimum charge.
Why?
Why one hundred? They pay sixty-five. sixty-five. 되게 계란들을 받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이집트 좀 심한 것 같아.
Five, sixty. sixty. 오케이. 아, 왜냐면 제가 저기서 콜라를 사 먹었거든요. 콜라 하나, 캔 콜라 이십오 파운드를 파는 거예요. 뭐야, 왜 이렇게 비싸? 이런 식으로 얘기했거든요. 갑자기 당황하고 그 이십오라고 적어놓은 계산기를 그 다른 고객한테 이게 보여주면서 너한테 보여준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그냥 연기하면서 갑자기 십으로 바꾸더라고요. 어, 상태는 좋네. 그 에어컨 없겠지? 아, 아 더워라.
هنا لا no.
Why, why, why?
No.
Why?
No.
Why, why? 현지인이 하라는 대로 할 필요가 없어요. <laughs> 아스완에서 아부심벨 여행을 했는데 투어 하는 것보다는 더 싸게 오긴 했어요. 근데 뭐 그 가격 차이가 진짜 크진 않은 거고, 새벽 네 시에 출발한다고 하면 적어도 한 세 시 반쯤에 일어나야 될 수도 있는데, 그게 싫거나 아니면 사람 많은 게 싫으면 이렇게 혼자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어렵지 않네요. 복잡하지도 않고. 오, 잘 어울린다. One. Nice. 와, 다 잘 어울려. <laughs> 나 별로 안 어울리는 것 같아, 나 이거. Good?
Good.
<laughs> 아, 출발, 출발. 야. 다들 피곤한가 봐. 불편해, 버스보다 훨씬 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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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